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은 뭘까요? 판매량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십 위는 노키아 오이삼공, 이천구 년 출시된 터치폰, 무려 칠천만 대가 팔렸어요. 구 위는 아이폰 파이브, 슬림한 디자인으로 칠천만 대 돌파. 팔 위는 갤럭시 에스사, 삼성 대표 모델이죠. 팔천만 대로 갤럭시 시리즈 중 가장 많이 팔린 모델입니다. 칠 위는 아이폰 십이, 평면 디자인으로 주목받으며 팔천칠백만 대 판매. 육 위는 아이폰 엑스알, 가성비갑 모델로 팔천구백만 대. 오 위는 아이폰 십일로 완성형 아이폰이라 불리며 일억 오천구백만 대. 사 위는 아이폰 세븐, 이어폰 잭을 없애 논란도 있었지만 일억 육천만 대 판매. 삼 위는 아이폰 파이브에스, 지문인식 첫 탑재 모델로 일억 육천만 대 판매. 이 위는 아이폰 식스에스, 성능 안정성 모두 인정, 일억 칠천사백만 대 판매. 일 위는 아이폰 식스, 무려 이억 이천만 대로 역대 최대 판매량입니다. 당신이 써본 모델은 몇 개인가요?